안녕하세요. 엘렉트로캠입니다. 예, 오늘도 재미나게 테슬라 관련된 이야기를 또 저만의 열심히 풀어볼까 합니다. 아, 시작하기 앞서 아빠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브이 필링님, 아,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유, 샌프란시스코에 오신다니, 예. 텐더로인만 제외하면요, 예, 여전히 예, 관광도시로서의 면모가 잘 보이고요. 근데 좀 위험지역이 좀 커진 면이 있는데, 아, 또 이렇게 추천을 저한테 아마 그냥 피셔맨 워프라든지 그 지역을 이렇게 그냥 잘 알려진 엠바카데로 이런 데 가보시면은 전차도 다니고, 예, 그리고 트램 꼭 타셔야죠. 아들이 기차를 좋아한다니까요. 그리고 테슬라를 가지고 에프에스디 베타를 가지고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을 물론 예, disengagement가 일어나겠지만 뭐 전혀 못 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베타로 샌프란시스코 시내를 관광 포인트를 도시면서, 아, 그리고 아마 엠바카데로의 기차 트레인 museum도 있을 텐데, 예, 기차를 좋아한다니까, 예, 그 부분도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트램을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기차를 좋아한다니. 자, 오늘 첫 번째 시작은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affordability, affordability죠. 발음도, 아유, 영어도 안 되고 한국어도 안 되는 접니다. It's the top issue by far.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이제 가격, 어, 밑에 이제 달린 댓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런 자료들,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거에 대한 댓글을 단 건데, 아직도 많이 많은 미국 사람들은 예, 가스 파워, 그러니까 가솔린 차라는 거죠. 거기에 좀 lean돼 있는 거죠. 그리고 밑에 보니까 교육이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여전히 뭐 전기차 엄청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tax credit이다 보니까 제가 낼 tax로 깎는다든지 income limit도 있고 여러 가지 막 따져봐야 되고 서류도 준비해야 되고 filing 할 때 이래야 되니까 직접 막 이렇게 한국같이 막 꽂아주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살 때. 하지만 미국은 참 복잡합니다. 그런 게 이- 있다 보니까 이제 교육적인 면이 필요하다. 오늘은 이제 아마 이런 걸 주로 제가 마지막까지 아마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중간중간 이야기도 꺼내겠지만, 저도 이게 왜 와닿냐면은, 근데 가격, 예, 가격이 진짜 세죠. 가격하다 보니까 최근에도 저도 이거에 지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모델 X를요, 어, 아, 제 주문이 미뤄졌더라고요. 이제 시월 일 일로 미뤄졌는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제발 하루만 더 일찍 오면 좋겠는데, 시월 일 일로 미뤄지면은, <laughs> 예, 에프에스디 transfer가 안 되죠. 근데 댓글에 보니까 그 이후에도 해주지 않을까, 안 해줄 것 같은 게 거의 중론입니다. 지금 모델 X를 주문하면요, 예, 올해 안에 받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tax credit의 위력이 참 무서운 거죠. 보면은 사람들이 여전히 전기차가 굉장히 비싸거나 그런 잘못된 인식? 그런 게 퍼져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번에 어, 돌덩이를 또 맞았는지 아니면 어찌어찌 해서 또 유리가, 제가 이거 옛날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떼웠죠. 근데 또 크랙이 가서 이제 너무 커져가지고 못 모르고 있다가 떼웠는데 잘 안 떼워진 건지 다른 쪽은 또 맞은 건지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너무 커져가지고 이 유리를 가려고 봤는데요. 테슬라 보험 discount를 받아서 기존의 내연기관과 어, 바꾸는 비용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천 달러인가요? 물론 좀 센 편이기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제가 dealership이나 이런 거 예전에 보면은 혼다 시빅이라든지 코롤라도 어, 만만치 않게 비쌌습니다. 물론 이제 서드 파티들이 있고 더 저렴한 뭐 재생 뭐 이런 게 있어서 더 싸게 할 수도 있지만 어, 그렇게 터무니없이 테슬라라고 비싸진 않다라는 거죠, 파트가. 그리고 보험이 비싸다는 얘기. 근데 저도 보험을 보고 있는데 차를 이번에 바꾸게 될 것 같으니까 보험을 좀 보면은 계속 다른 데랑 비교하는데 테슬라 보험이 압도적으로 쌉니다. 저한테는 이상하게. 근데 테슬라 보험이 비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보험이라는 게 워낙 예, variable factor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그게 저도 그래서 의심할 정도거든요. 이게 동등한지. 아, 왜 이렇게 싸지? 너무, 너무 싸니까요, 저한테는. 그리고 이건 보험을 통해서 파츠를 구매하는 것도 너무 싸고. 그리고 저는 특별하게 그건 좀 남들과 다를 수 있지만 전기를 굉장히 싸게 쓸 수 있죠. 충전을. 예, 굉장히 거의 공짜에 가깝게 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전혀 이게 비싸다고 느껴지진 않거든요. 아, 물론 이제 소득이 많이 늘기도 했지만 좀 경제적인 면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미국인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 분들도 그렇고 미국에 계신 한국 분들도 테슬라 보험이 뭐 비싸다, 테슬라가 사고가 나면은 훨씬 비싸다. 근데 그거는 제가 아직 안 당해봐서 제가 뭐라 얘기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좀 있으면 교체를 할 텐데 파트라든지 이번 기회를 제가 알아보니까 전혀 비싸지 않았습니다. 보험도 테슬라 보험이 월등히 쌌고요. 저만 해당되는 거지. 유지비도 싸고 오일도 갈러 갈 필요가 없고 어, 그런 부분들 계속 뒤에도 얘기를 하겠지만 예, 많은 부분이 그런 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덤으로 이제 에프에스디에 계속 제가 얘기하는 자율주행적인 측면에서 이거 잘만 쓰면 너무 편하다. 근데 기존의 가솔린 차들은 그런 걸 지원해주지 않는데 아직도 fully electric이 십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게 좀 놀라웠습니다. 아직 좀 잘못된 정보라든지 제 입장에서는요. 이게 또 저만 샘플링 되다 보니까 이게 참 너무 변수가 많다 보니까, 근데 순전히 제가 느끼는 거는 유지비도 싸고, 예, 아직까지 부품 가는데 그렇게 비싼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별로 갈 게 없고 메인터넌스 할 게 없고 오일 체인지 하려고 뭐 이렇게 뭐 볼 게 없다 보니까, 거기다 전 덤으로 충전도 굉장히 싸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도 한국에서 충전을 굉장히 싸게 하고 계시죠. 신기하게. 그러다 보니까 만족도가, 예, 극강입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통행료 반값, 여기는 예, 아니지만 한국은 반값이죠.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어, 이건 뭐 테슬라만의 장점이 아닐 수도 있죠. 이제 전기차로서의 장점 그런 걸 잘 몰라서 아직 미국인들이 여전히 가스차에, 예, 좀 기울어져 있다. 다시 한번, 그리고 테슬라는 지금 엄청 잘 팝니다. 그리고 <laughs> 모델X는 지금 주문하면 올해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아, 그러니까 정말 무섭죠. 예, 무섭습니다. 가격을 깎으면 와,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예, 지금 항상 인벤토리 제가 가끔 들어가거든요. 팔만 달러 이하짜리 있으면 그냥 빨리 업어오려고. 예, 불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런 시장 상황을 보면 에프에스디 트랜스퍼가 안 되더라도 자, 받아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진짜 저 같은 사람들만 거기에 목매다는 거지, 이 가격이면은 테슬라를 이렇게 사는구나. 재고가 정말 땅에 꺼질 듯이 계속 하향 곡선에다가 이, 이거랑 어느 정도 일치를 하죠. 제가 항상 인벤토리를 확인해야 된다 그러는데 인기가 어마무시하다. 진짜 차 진짜 잘 판다 <laughs> 라는 생각에, 아, 이거를 시월이라도 안 받으면은 나만, 아, 근데 참 저 개인적으로는 이 모델 Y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근데 야, 이거 잘못하면 올해 안에도 못 받는, 예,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은 그럼 tax credit이 왜냐면 내년에 반으로 깎일 여지도 충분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요, 별게 다 시가더라고요. 제가 재미삼아 사이버 트럭의 그 첫 번째 모-, 라인이 나오면은 그거를 이제 추첨해서 거기에 이제 한 명을 추첨해서 공짜로 주는 이벤트가 있는데, 그게 어, 리퍼럴 크레딧이 오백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천으로 올렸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오백일 때 여러 개를 살 걸 그랬는데, 야, 이것도 시가로 변한지 깜짝 놀랐습니다. 추가로 모델 쓰리 퍼포먼스도 예, 천 크레딧을 내면은 이건 시월 육일 날 발표를 한다는데 이것도 넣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한 명을 골라서, 근데 이게 중복으로 계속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백이었을 때 어차피 쓸 데도 없는데 여러 번, 이거 진짜 사행성 아닙니까? 이거 여러 개를 넣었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이것도 시가로 바뀌더라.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모든 게 언제 뭐가 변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기회에 이거를 받아야 되는지라는 생각도 들고, 또 다른 이제 또 재미난 기사는 어, 여전히 테슬라는 모델 쓰리, 모델 Y가 이제 가장 도둑이 잘 안 드는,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차라는 거죠. 근데 워낙에 어, 판매량이 아직은 내연기관 대비해서, 뭐 전기차에서 워낙 압도적이지만 내연기관 대비해서 적게 판다고 얘기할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여기 덜 나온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레이시라든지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베이커필드라든지, 캘리포니아가 도둑 맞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은 일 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테슬라가 꽤 오랫동안 그렇게 꽤 랭킹에도 올라올 정도로 일찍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텍사스도 그 다음이거든요. 근데 텍사스에서 여러 번 생산하니까. 아, 근데 이 데이터에는 이제 안 들어왔겠죠. 아직 폭발적으로 생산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캘리포니아에서는 잘 생산하는데도, 어, 테슬라가 굉장히 낮은 안전한 축에 속하는 이유는 아마 카메라가 돌, 둘러져 있고 블랙박스 영상들이 유튜브로 통해서 내가 훔치려고 할 때 그런 영상이 녹화돼서 공개될 수 있다라는 게 교육적인 면들, 이런 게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도둑들이 좀 기피하는, 그러니까 오늘 시작은 항상 여기인 거죠. 그러니까 좀 교육적인 면도 이런 게 많이 알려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도난을 보다 보면은 저 제가 예전에 얘기한, 어, 현대기아차가 있죠. 기아보이즈 문제. 이게 아직도, 아직도 있긴 합니다. 예, 아직도 있긴 한데요. 현대기아차가 근데 지금 미국에서 이건 내연기관입니다. 물론 전기차도 엄청 잘 팔고 있고요. 생각보다 진짜 이 빨간색이 이천이십삼 년인데 물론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를 합친 거지만 합친 거더라도 그래도 판매 대수가 이렇게 늘었다라는 거는 정말, 아, 축하할 만한 일이고요. 그리고 이미 파업 얘기를 제가 지난번에 많이 했죠. 토요타나 혼다, 현대기아도, 예, 이제 일본 회사들뿐만 아니라, 예, 현대기아까지 자, 엄청 잘 팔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기아보이즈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 여전히 최근까지도 지금 대도시에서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훔쳐가는 차량 비중에 있어서 지금 현대기아차의 비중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지금 최근까지도요. 특히 대도시는. 근데 판매량에는 그렇게 영향을 안 주는 것 같거든요. 그 이유를 보니까 그냥 어, 워낙에 대중적인 차들이 많이 훔쳐가는데 최근에 현대기아차가 좀 더 많이 훔쳐, 그러니까 도둑을 당한다라고 소비자들은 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주변을 보니까 현대기아차만 보는 게 아니라 주변 이 훔쳐가는, 그러니까 이 top 텐 모델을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얼마나 이 stolen 됐는지 훔쳐졌는지를 보니까 사람들이 어느 정도 현대기아차 좀 심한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또 도드라지지 않는, 그렇지만 이게 연수를 보면은 꽤 이 오 위가 현대 소나타거든요. 육 위가 현대 엘란트라고 칠 위가 기아 옵티마인데 꽤 최근 모델들이죠. 지금 일 위가 쉐비 full size 픽업. 근데 이천사 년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모델이니까 훔쳐지기가 쉽겠죠. 그리고 워낙 픽업 트럭이 이제 많이 팔아놨다 보니까 포드 일, 이위가 이제 쉐비랑 포드 픽업 트럭들 워낙에 옛날부터, 그리고 옛날 그때 엄청 많이 팔았고, 삼 위가 혼다 시빅인데 이게 이천 년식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도난에 취약하고 그때 워낙에 혼다가 엄청나게 팔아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좀 최신인가 봤더니 팔 위가 토요타 캠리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이런, 야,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토요타 이거 좀 망신 아닌가요? 아, 근데 물론, 물론 토요타 캠리는 top ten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top ten selling, best-selling car에 들어오기 때문에 워낙 많이 팔기 때문에 뭐 들어왔을 수도 있다고는 하지만 다른 모델 대비해서 야, 너무 최신인데요. 토요타 캠리는, 야, 토요타도 좀 문제가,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이런 영향들이 어, 이 기아 보이즈 영향을 희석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좀 잘못한 건 백 퍼센트 잘못한 건 맞는데 아직도 소송이 남아 있습니다만 시장 상황이 이래서 혼자만 보면 안 됩니다. 저도 그런 실수를 많이 하죠. 주변을 보니까 아, 좀 유별나긴 했는데 이 팔 위의 토요타 캠리를 보니까 십 위는 토-, 어, 혼다 씨알브이, 구 위는 지엠씨 full size 픽업이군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많이 팔린 차들이 훔쳐지는데 여기 트렌드가 최신 차들이 현대 기아나 토요타가 들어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영향이 좀 있어서 희석되지 않았나. 여전히 시카고나 이런 데는 장난이 아닙니다. 최근까지도 좀 이제 줄어드는 추세지만 훔쳐지는 차들의 비율을 보면 여전히 아직 현대기아차가 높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좀, 좀 빨리 잦아들고 좀 해결을 잘 했으면, 이제 immobilizer라든지 뭐 조치를 취했지만 다시는, 예, 다신 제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현대기아차가 정말 잘 팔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고, 그리고 현대기아차가 굉장히 잘하는 지금 프로모션이 있는데 어떻게든지 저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를 잘 팔기 위해서 보조금을 찔러, 자체 보조금을 찔러줄 수 있죠. 근데 돈을 어떻게 찔러주면은 잘 찔러줄까? 돈을 같은 돈을 쓰더라도 잘 쓸 수 있지 않습니까? 효과를 더 크게? 이거는 정말 칭찬받아 마땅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free home charger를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랑 아이오닉 식스를 사면. 그리고 설치비도 어느 정도 discount, 그러니까 지원을 해주는 거죠. 아, 저는 이거는 굉장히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프로모션들이 여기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survey들을 보면은 그거를 전혀 사람들이, 그러니까 집에서 충전하면은 얼마나 편한지를 돈을 좀 주더라도요, 그게 너무 편합니다. 아, 근데 이건 좀 조심하긴 해야 되죠. 근데 너무 편합니다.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 전 진짜 너무 편합니다. 주유소 안 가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진짜 이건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를 가짐으로써 엄청난 이점들이 많고, 예, 이런 tax credit도 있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너무 몰라주는 것 같아서. 근데 이런, 이런 프로모션, 그러니까 집에 직접 충전하게끔 회사가 지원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집에서 치-, 충전하는 게 얼마나 valuable하고 주유소를 안 가도 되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이, 이런 프로그램은 아, 저는 예, 응원합니다. 진짜. 그래서 올바른 방향으로 아, 프로모션을 하고 있다. 그런 게 좀 여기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리고 워낙 잘 팔고 있고 내연기관도 예, 예, 일본 차들과 더불어서 굉장히 선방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응원합니다. 자, 마지막은 예, 마지막은 처음하고 똑같죠. 마지막은 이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 얘기도 하면서 예, 그게 이제 첫 번째랑 다 있는데, 그거 넘어가기 전에 테슬라가 가격을 너무 깎아대니까요. 루시드가 너무 힘들어하고 있고요. 뭐 당연한 거죠. 근데 이걸 뭐 판매 대수를 논하기가 뭐 사십 퍼센트나 drop했다고 하는데 워낙에 average가 달 오백 대 수준이라서 뭐 이제 삼백 대 팔아서 많이 이제 떨어졌다고 뭐 얘기를 하는 건데 오백칠십사 대에서 뭐 삼백사십팔 대? 예, 워낙 낮아서 근데 영향이 있는 것 같이 보이죠. 워낙 테슬라가 때리니까요. 그리고 원래, 어, 제가 전 영상에서 하려던 얘기는 원래 그 비싼 차들은 resale value가 기가 막히게 미친 듯이 떨어집니다. 지금 포르쉐 타이칸을 보면은 잘 유지되는 것 같지만 결국 찾아보니까 여러 기사들을 종합해서 이렇게 구글 바드가 이쁘게 최근에 예, 이 value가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테슬라도 어느 정도 한몫을 했겠죠. 테슬라가 가격을 엄청나게 할인을 하니까 전반적인 시장, 그리고 이제 매크로적인 경제적인 여러 가지 압박들이 있겠죠. 근데 그 에프에스디 transfer를 해줌으로써 value가 얼마나 상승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게 정상적인 건데, 그러니까 고가 차량들의 가격 내려가는 게 그거는 뭐 general한 거죠. 근데 테슬라가 최근에 기이상적으로 그걸 잘 방어를 했는데 이제 정상화 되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프에스디 transfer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차량 value를 실제로도 지금 올리는 방법을, 수요를 일으켜내고 그런 작업들이 이미 우리가 미국에 있는 자동차 시장에 소프트웨어적인 여파가 이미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체감하지 못하시겠지만 제가 바꿔보려고 시장을 알아보니까 이미 미국 시장에는 그게 가해지고 있다라는 게 제 요지였습니다. 자, 마지막은 아직 시간이 꽤 남긴 했는데요. 아, 예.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이면 아마 대선이 있죠. 예, 일 년 뒤에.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가 지금 노조 파업 때문에 그것도 연관돼 있어서 노조가 약간 트럼프 쪽으로 슬슬슬슬. 근데 이분이 지금 전기차 이브이 tax credit을 없애버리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이런 발언들, 이런 것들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근데 참고로 저는 예, 전에도 얘기했지만 시스템 정치입니다. 전 대통령은 정말 이 시류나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읽어내는 능력은 정말 탁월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survey도 나오는데요. 앞선 이걸 찾다 보니까 최근 이런 survey를 보면은 물론 특히나 공화당은 예, 전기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가솔린 차가 stop된다고, 그러니까 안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왜냐면 금지 법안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 다 되어 있다 보니까 먼 미래에는 이제 완전히 stop될 텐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공화당은 굉장히 이제 열받아 있고 공화당원들이요. 민주당은 오히려 이제 좀, 좀 이제 전기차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미국의 일반적인 general하게 하면은 좀 더 upset 쪽이, 열받는 쪽이 좀 더 많습니다. 이거 neutral이고 좀 excited 하다는 쪽이 좀 적더라고요. 그러니까 당 내에서도 그렇고 general한 시류가 아직은 그래도 아, 이 가솔린 차에 대한 어떤 응원 이런 게 만만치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를 예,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전 대통령이 잘 그 읽고, 야, 이번에 그리고 노조의 분위기도 이렇게 바뀌어가는데, 물론 바이든 대통령이 그걸 이제 잠재력으로 굉장히 애를 쓰는데, Rust Belt가 굉장히 swing vote인데, 과연, 아직 근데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으나, 예, 미국이 이런 분위기라는 점, 그러니까 아직 전기차의 이점이 잘 아직도 예, 잘 알려지지 않은 것과 가격 할인적인 면이 얼마나 지금 다시 미치는지, 저도 그렇고요. 모델 X를 봐도 그렇고 사람들이 그런 전기차 이점을 좀 예, 몰라줘서 한번 그거 다 종합적으로 예, 정치권까지 예, 한번 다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킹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